안녕하세요. 사북 인덕원 삼천사 복지재단에서 책임 운영하고 있는 구립증산정보도서관입니다. 오월 다섯째 주 우리 도서관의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구립증산정보도서관에서는 발달장애인 주간보호시설인 위드주간보호센터와 함께 도서관과 책 나들이 떠나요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서관 동아리 증산마을 이야기꾼 회원들과 담당 사서가 수업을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프로그램으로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꾸준히 매월 일 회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도서관 그린 리모델링 기간 동안은 직접 시설로 찾아가서 발달 장애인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바다의 날을 기념하여 인간이 버린 쓰레기 때문에 바닷속 생명들이 겪는 상황을 보여주는 책, 바닷속 케이크와 지구를 지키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하는 것들을 알려주는 책, 내가 먼저 만드는 푸른 지구를 읽고 바다와 바닷속 생물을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해달 쉐이커 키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내가 원하는 색으로 해달을 예쁘게 색칠하고 조립하여 멋진 키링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독후 활동으로는 전구 케이스에 푸른빛 구슬을 담고 바다 생물 파츠로 꾸며보는 바닷속 조명등 만들기를 해보았는데요. 구슬을 하나씩 넣으며 소근육 조작 능력을 키워보고 반짝이는 조명을 감상하며 즐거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닷속 생물을 굴려 누가 멀리 보내는지를 겨뤄보는 게임도 해보고 상어 가족 동요에 맞춰 신나는 율동도 해보며 활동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 수업 어땠나요?
재밌어요.
양치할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배웠나요?
당연히.
오늘 배운 대로 잘 실천할 수 있겠죠?
네.
여기까지 이번 주 도서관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립증산정보도서관.